호재라고 말하는 것들이 참 많아요. 제가 어제는 또 세종에 다녀왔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녹화 시점에서 세종 왜 갔냐면 요즘 행정수도가 또 대선 공약이어서 아주 볼만하거든요. 또 세종 갔더니 플랜카드가 없더라고요. 사실 그런 호재가 있으면은 플랜카드가 걸려야 돼요. 사실은. 없는 걸 보고는 이게 이제 중앙에 있는 서울 쪽에 있는 경제지 기자들의 약간 호들갑에 가깝다는 생각도 든 거예요. 지금 아까 보여드렸지만 GTX 천안역, GTX 호재잖아요. 말하자면 이게 통하는 건 천안까지인 거예요. 수도권이나 GTX 호재가 통하는 거지 더 내려가면 안 통합니다. 이게 호재가. 세종이라는 도시는 대통령이 가지 않는 한, 실제로 가지 않는 한 호재가 없어요. 대통령이 가야 정용열차를 운영하기 위해서 역이 만들어지는 거고, 그렇지 않으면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대통령이 와야 인구 100만을 찍을 수 있어요. 국회의원만 가지고도 50만 정도일 거고, 심지어 세종역이 만들어지면 인구가 줄어들 겁니다. 중앙부처 공무원들이 출퇴근할 거기 때문에 서울 경기도에서 지금 힘들어가지고 출퇴근 포기하고 집 산 사람 많거든요.